순수독점 산업에서 무역 개방과 관련된 부분균형 분석입니다. 국내 시장의 특정 산업에 대해 순수 독점입니다. 그렇다면 큐피 평면을 그려낼 수가 있게 될 것이고요. 순수 독점이고요. 엠씨가 우상향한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하향하는 수요 곡선이 있고 엠알 곡선을 그려야 한다면 기울기가 두 배인 직선을 그리게 됩니다. 엠씨를 우상향하게 설정한다면 현재 Q monopoly 수량과 현재 균형 가격을 이렇게 세로축에 마킹을 하실 수가 있게 되죠. 자, 그런데 무역 개방이 이루어졌고 수입과 수출이 모두 가능한데 독점 기업의 수입 물량에 대한 전매권을 부여하는 상태라고 합니다. 어, 세계 가격은 독점 기업의 엠씨와 국내 수요 곡선의 교차점에서의 가격과 일치한다고 해요. 일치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세계 월드 수요와 월드 공급에서 결정되어 있는 가격은 이렇게 그 교점하고 정확히 피더블유가 정확히 일치하는 상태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 독점 기업에게 수입 물량에 대한 전매권을 부여한다는 건 어, 이 기업 말고 다른 기업이 국내에 저렴하게 물건을 들고 올 수, 들고 들어올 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고요. 따라서 이 기업은 그 어찌됐건 수출이라는 행동을 통해서 돈을 더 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산량을 증가시키게 될 것이고, 그렇게만 해도 이 면적만큼 생산자 잉여는 더 커지게 되는데, 실제로는 자, 그 면적을 이제 노리는 거 말고 추가적으로 생각을 하게 된다고 했죠. 어, 이제는 해외에 팔면 피더블유를 받을 수 있는데 국내 소비자에게 팔 때는 그걸 포기해야 되니까 국내 소비자들에게 음, 판매할 때의 엠씨를 기존의 생산 엠씨가 아니고 피더블유 바꿔, 피더블유로 바꿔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 엠알 곡선과 세계 시장에서 결정되어 있는 곡선 있죠? 예, 그걸 기준으로 domestic, 국내에 팔 수량을 다시 한번 정하게 되고, 해외에는 이만큼 팔고요. 국내에는 나머지 이만큼을 수요할 만큼만 이제 공급하게 되는 상태가 됩니다. 자, 그때의 독점 기업의 생산자 잉여는 어, 엄청나게 더 많이 이렇게 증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영역으로 따지면 이만큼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역은 발생하죠. 무역은 발생하니까 X를 쳐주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 정책 당국자는 위의 일 번 상황과 관련하여 누구에게나 수입이 가능하도록 변화시킨다면 수출이나 수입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다. 그렇다면 일단은 이 위에 있는 그래프를 그대로 써도 될 것 같아요. 피더블유라는 가격으로 이제 누구라도 제품을 들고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주면 독점 기업은 그거보다 높게 가격을 책정할 수 없어요.
그거보다 낮게 측정할 이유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 가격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큐디도 큐에스도 양자가 정확히 일치하게 될 텐데, 무역은 그러니까 발생하지 않는 건 맞아요. 수출이나 수입이 발생하지 않는다. 하지만 사회후생학적으로 이익이 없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원래의 순수 독점에서 자중손실이 존재했었습니다. 그 자중손실의 면적을 제가 빨갛게 표시하면은 이만큼이었고요. 우리 독점에서 배운 것처럼 이 자중손실은 하버거의 삼각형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었거든요. 근데 이 하버거의 삼각형이 어, 무역 개방을 했더니 이게 사라져버리는 이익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무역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에 따른 실익은 존재하기 때문에 이 역시 틀린 선지가 됩니다. 부분균형 분석에서 이 그래프를 활용하는 문제는 어, 여기저기에서 많이 또 등장하니까요. 우리가 이런 기초적인 부분을 좀 다져주시는 것으로 문제를 활용하시면 좋겠네요.